첫 번째로 여기서 핵심템은 바로 이 레더 카라 블랙 워크 재킷이고요. 제가 봤던 에론 르바인과 스튜디오 니콜슨 콜라보한 룩 중에 가죽 카라 블루종이 있는데 그 느낌이랑 유사하게 뽑아낸 놈이라서 마음에 들어서 추천하는 건데, 사실 매장에 medium 한 장밖에 없어서 제가 작아도 한번은 걸쳐는 봤어요. 입어는 봤는데 원단감이 좋고 또 표면 텍스처도 깔끔하게 살아있어서 그냥 걸치는 것만으로도 전체 룩 무드를 80% 먹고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제가 추천드리는 스타일링은 간단해요. 이너는 와플 티셔츠로 질감부터 따뜻하게 깔고 그 위에 울 브이넥 layering으로 깊이감 주고, 바지는 블랙 스트레이트 부트컷으로 마무리하면 미니멀한 workwear 어른 룩으로 정리된다는 거죠. TPO는 출퇴근 룩, 연말 모임 룩, 주말 룩 다 커버 가능하는 데다가 이 재킷은 내년 봄, 가을, 겨울까지도 입을 수 있는 놈이고, 여기에 롱코트나 패딩 걸쳐주면 한파 끄떡없죠.